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Sour 스텝 설명입니다. 섹션 일 오른발부터 시작합니다. 오른쪽 대각선 앞으로 오른발 스텝, 왼발 터치, 왼쪽 대각선 앞으로 왼발 스텝, 오른발 hitch, back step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마지막 왼발 together 하면서 clap. 섹션 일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섹션 이 오른발 사이드 터치, together 터치, 사이드 터치, together 터치, 오른발 사이드 스텝 하면서 hip bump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섹션 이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섹션 삼 오른발 크로스, 왼발 사이드 포인트, 왼발 크로스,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, rocking chair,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, back rock recover. 섹션 삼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, 칠, 팔. 섹션 사 오른발 forward step, 왼쪽으로 이분의 일 턴, heel bounce, bounce, bounce. 다시 오른발 forward step, 왼쪽 사분의 일 턴, heel bounce, bounce, bounce. 섹션 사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, 칠, 팔. 태그 사 카운트 있습니다. Rocking chair, forward rock, recover, back rock, recover. 섹션 일에서 섹션 사까지 full count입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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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즐거운 라인 댄스 하세요. 감사합니다.